아! 블랙 위저드! 다 끝난 줄 알았나?
하이퍼캅스, 힘내!
갑자기 웬 모래바람이지?
어? 그렇구나. 이번에도 블랙 위저드가 꾸민 일이었어.
블랙 위저드라고?
어머, 전에 우리한테 당하고도 정신을 못 차렸나 봐.
그때와는 다를걸? 나와라, 그리핀 슈트!
저건 세상에서 가장 강한 물질로 만들었다는 그리핀 슈트?
기억하는군. 그리핀 인!
그런 식으로 나온다면 우리도 합체다! 경찰 카봇 하이퍼캅스 플러스! 나는 정의와 자연을 지키기 위해 태어난 경찰 합체 카봇 하이퍼캅스!
지난번에 대한 복수다! 그리핀 슈트, 암흑 기운! 예!
카르빈 방패!
이것도 막아보시지. 나와라, 블랙스피어! 음! 차!
얼마든지 상대해주겠다. 하이퍼캅 스워드!
차! 야! 야!
하이퍼캅스 이겨라!
힘내, 하이퍼캅스!
야! 음! 예. 걸려들었어. 녹슬어 박테리아 발사! 예!
저 녹슬어 박테리아가 이 사건의 원인이었어. 하이퍼캅스! 더 녹슬기 전에 빨리 박테리아를 씻어버려요!
씻으라고요? 알겠습니다. 포시즌 캐논 장대비!
안 되겠다. 녹슬어 박테리아 무차별 발사!
어림없다. 강력한 아파람! 너도 당해봐라!
어, 이럴 수가. 안 돼. 그리핀 슈트 움직여봐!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가다니. <laughs> 아우, 고소해! <laughs>
음, 마지막이다. 굿! 내가 블랙 위저드! 음, 하이퍼캅! 라이트닝! 스워드!
실패다. 오늘은 여기까지. 예!
이겼다! 하이퍼캅스 최고!
음, 사건이 해결됐으니 신나게 놀아볼까? 로카보 붐바!
<laughs>